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왜 우리나라에선 타투가 불법일까? 요즘은 타투에 대한 정보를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쉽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대부분은 다 아는 내용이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또 한 번쯤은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주제를 통해 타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우선 제목 그대로 왜 우리나라에선 타투가 불법일까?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타투를 하는 것 자체가 의료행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투를 하려면 의사 면허가 있어야 돼요. 간단하게 말하면 어느 부위든 반영구적인 잉크를 이용해서 피부에 침투시키는 일 자체가 의료행위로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냥 일반인의 시선으로 생각을 하면 솔직히 타투를 하기 위해서 의사 면허를 딸 거면 솔직히 우리가 그냥 의사라고 말지 굳이 타투를 하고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왜냐면 의사가 더 안정적이고 돈도 훨씬 잘 버는데. 유독 우리나라가 타투의 합법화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타투를 해준 사람은 처벌 대상이 돼. 하지만 타투를 받은 사람은 처벌을 받지 않아. 다른 거랑 비교를 하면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마약을 판매한 사람과 구매한 사람은 똑같이 처벌 대상이 되고 그 외에 성매매 같은 다른 불법적인 요소들도 대부분은 제공자와 이용자가 같이 처벌을 받는데 타투는 이상하게 그러지가 않아. 원래 말대로 불법이라면 어떤 거든 간에 제공자든 이용자든 다 처벌을 받는 게 기본적으로 맞는 건데 우리나라는 그렇지가 않아. 여기서부터가 모순의 시작이고 유독 우리나라가 타투에 대한 법이 아이러니한 부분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한 타투이스트로서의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의사 면허 여부 하나 때문에 어쨌든 우리나라에선 타투가 불법 행위로 간주되곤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악질적인 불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단순히 이 일을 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의사라고 해서 특별하게 의사 전용 장비로 타투를 하냐? 그렇진 않거든요. 장비부터 잉크나 소모품까지 의사 선생님이 타투를 해주는 거라 해도 그냥 우리랑 똑같은 걸 써요. 특별히 막 다른 걸 쓰지 않아. 게다가 애초에 의사들은 미술을 전공하거나 타투에 대해 직접적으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전문 타투 작업자들에 비해 퀄리티가 부족할 수밖에 없어. 심지어 위생 같은 경우도 병원만큼 우리도 신경을 많이 써요. 애초에 모든 소모품들은 다 일회용이고 소독에도 신경을 엄청 많이 써. 왜냐면 우리가 더 조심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아무튼 이런 부분들 말고도 유독 우리나라 타투법에서만 애매한 것들이 정말 많은데, 제 개인적인 바람으론 어... 솔직히 얼른 합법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우리도 이제 전투적으로 광고도 가능하고 작업이나 다른 활동적인 면에서도 확실히 편해질 수 있으니까. 솔직히 내 생각에는 뭐 갑자기 타투가 합법화가 된다고 해서 막 타투에 대한 인식이 갑자기 확 풀리고 막 장사가 잘 되고 이럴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불법이라는 꼬리표보단 훨씬 낫지 않을까? 그렇게 타투에 보수적이었던 일본조차도 아직까지 인식은 다 안 풀렸겠지만 그래도 타투가 하나의 예술행위로 인정이 되면서 합법화가 통과가 됐는데 당장은 아니더라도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풀릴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무튼 마무리로 혹시나 타투에 대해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타투라는 게 다른 악질적인 뭔가가 있어서 불법인 게 아니에요. 단순히 의사 면허 여부 하나 때문에 불법 행위로 들어가는 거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뭔가 큰 문제가 따르진 않아요. 요즘은 많이 풀리긴 했다곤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타투에 대해 조금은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저 또한 이제 한 명의 타투인으로서 정말 더 열심히 활동하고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